안녕하세요, 걷남고고입니다. 오늘 북한산 등산하러 왔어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날씨 좋다. 고고. 어, 폭설로 인한 아이젠 필수라는데? 아이젠 없는데?
아이젠 없는데. 아이젠 없는데.
와, 잠깐만. 와, 이거 완전 이제 완전 눈길이야 이거. 큰일 났어. 아이젠 꼭 챙기세요. 아이젠. <laughs> 잠깐만, 이거. 우와. 우와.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it has just begun.
와, 지금 아이젠을 끼고 올라가야 되는데, 하,
She puts her hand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북한산 너무 우습게 봤어. 이게 뭐야. 이거 진짜 아이젠이 필수입니다.
Never sleep, never stop.
필수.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북한산은 겨울에. 와, 와, 어, 잘못 왔어. 우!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와, 계단 가보자. 군대 있을 때 초소 근무 나갈 때 이거 한 세 배 되는, 세네 배 되는 계단 매일 올랐었는데, 어, 이 정도쯤이야. 우와. 야, 눈 한 번도 안 밟았네 여기. 아, 계단 많긴 많다. <laughs> 아, 근데 너무 상쾌해 진짜. 하, 간만에 산 올라와서 힘은 든데. 와우.
이야, 많이 올라왔다 그래도. 이거 산짐승을 만났습니다. 산짐승. 아, 그냥 개구나.
구두. 일로 와.
산짐승. 여기, 여기 왜, 여기 왜 얘가.
공실이, 공실이, 공실이. 공실이 가자. 고고.
근데 온 몸에 눈이 안 묻은 거 보니까 요 근처에 사는 애 같아. 어, 고드름 위험해. 고드름 쫙 있어 여기. 음. 아, 산장 백운산장 도착. 자, 아, 또 우리 형님께서 또 준비해주신 간식 잘 먹겠습니다. 네, 라면 스낵. 라면은 못 끓여 먹어서 라면 스낵 하나. 이거는 프로틴. 잘 먹겠습니다. 와, 와, 우리가 지금 여기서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가서 여, 아니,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왔는데 위문 갔다가 지금 백운대까지는 아마 아이젠 없어서 못 갈 것 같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다시 돌아가는 코스로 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 같이 지금 설산을 오르는 이 동생은 런닝화 신고 올라왔어요. 미끄럼 타면서 막 올라가. 미끄럼 타면서. 야, 아이젠 없이 여기로 올라오다니. 와, 와, 여기 어떻게 내려가? 야, 이거 <laughs> 아이젠 없이 이거 이거 뭐 거의 미끄럼 타면서 들어가야 되겠는데? 야, 와, 장난 없다. 어휴, 어휴, 쫙. 와, 멋있다. 야구 못하죠. 야구하면 안 되죠. 산짐승들 겨울잠 깬대요. 예, 곰 깨면 어떡해. 아, 국기봉. 어, 여기 완전 올라오니까 이렇게 완전 얼음이 엄청 많아요. 진짜 미끄러워. 어, 어, 설산이 겨울산이 너무 멋있긴 한데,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laughs> 야, 조심해야 돼. 으. 얼음이야, 얼음 다 길이. 자, 우와, 오, 대박, 자빠질 뻔했다. <laughs> 아, 어씨. 안돼, 찍으면서 이거 가면 안돼. 또 와이프한테 혼나 이거. 이야, 멋있다.
자, 네. 장군님, 성을 지켜야 됩니다. 성을. 어, 여기서 또, 또. 와, 큰일 났다. 와, 잠깐만. 와, 이거 완전 이제 완전 눈길이야, 이거. 큰일 났어. 와. 어, 어. 아이젠 꼭 챙기세요, 아이젠. <laughs> 잠깐만, 이거. 야, 이거. 우와. 우와. 와, 스키 타고 내려왔네요. 야, 자세를 딱 잡고 자세를 낮춰.
조심해라, 그 앞에.
그 다음에 그냥 쫙 내려와.
낮춰, 낮춰, 자세를.
그냥 괜찮아. 이거는 걸어 내려오려고 하면 안 돼. 넘어져.
그래, 자세 낮춰라.
자세 낮추고 그냥 미끄러져.
안 그러면 다쳐.
그냥.
어이, 어, 야, 야.
<laughs> 야, 뭐 하는 거야? 아, 너무 웃겨. 아, 진짜. 와, 런닝화 신고 올라간 그 동생이 지금 빙판 내리막에서 지금 못 내려오고 있어가지고 지금 빨리 하산을 해서 아이젠을 빌리거나 뭐 살라고 막 알아보다 보니까 <laughs> 누가 이거를 너무 감사하게 네 개를 버려, 버리고 가셔가지고 이거 주워가지고 지금 다시 구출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써있네. 여기 진짜 완전 장난 아니야. 여기 아이젠 없이는 아예 내려올 수가 없어요. 진짜 너무 미끄러워. 와, 구조대 출동 거의 다 왔네. 아, 너무 감사하게 아저씨 두 분께서 아이젠도 빌려주시고 같이 내려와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아이고. 야, 신발도 다 막 찢어졌어 지금.
그러니까
완전히. 아, 아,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중간에 내려오다가 막 지나갖고 막 아저씨들이 막 주문해가지고.
네. 어. 아, 그래. 아유, 오늘 진짜 이 겨울산에 아이젠 없이 왔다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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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개고생하고 내려갑니다. 아, 진짜 오늘 잊지 못할 산이고 삼월까지는 무조건 아이젠 챙기래, 저 아저씨들이. 네, 아유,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너무 고생했습니다. 내일 온몸이 그냥 막 알배길 것 같은데. 고생했다. 어, 아유, 우리 겨울산 너무 쉽게 왔다. 아, 아유, 하산 쌩쑈 이후에 소고기. 아유, 진짜 하산 쌩쑈.
아니, 물수건, 이거 물수건. 야, 현철이가 샀다 그래. 야, 현철이가 샀다 그래라.
육사시미.